안녕하세요. 혜림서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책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이 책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자도가 무엇인지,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그 어떤 책보다도 잘 설명해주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 책의 제2장 나를 따르라는 부르심과 제3장 단순한 복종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 합니다. 2장에서 본회퍼 목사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 부르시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계신데요. 마가복음 2장에 나오는 세리 마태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주님이 세리 마태를 보셨을 때 다른 어떤 설명 말씀이 없으셨고요. 단지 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주님의 이 말씀을 들은 세리 마태는 즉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본회퍼 목사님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이 순종, 복종, 따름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부름이 있자 부름받은 자의 복종 행위가 즉각 이어진다. 제자는 예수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응답하지 않고 복종의 행위로 응답한다. 주님께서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 마태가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즉시 순종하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 주님의 부르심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의 권위는 절대적이고 직접적이고 근거를 댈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사실이 이 만남에서 증명된다. 이 만남에는 선행하는 것이 전혀 없고 부름받은 이의 복종만이 이어진다. 예수께서는 전권을 가지고 제자를 부르시고 자기의 말씀에 복종할 것을 요구하시는데 이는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스승이나 모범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신다. 무슨 말씀일까요? 마태에게 하신 말씀은 나를 따르라 단 한 말씀이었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세리 마태는 즉각적으로 주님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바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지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그 부르심을 거절할 수 없고 거역할 수 없고 따르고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본회퍼 목사님은 거역할 수 없는 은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마태를 부르신 주님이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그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참 자유와 평화, 구원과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을 본회퍼 목사님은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책의 가장 유명한 한마디 문장으로 이렇게 소개합니다. 믿는 사람만이 복종하고 복종하는 사람만이 믿는다. 믿음은 복종 속에서만 존재하고 복종이 없으면 존재하지 못한다. 믿음은 복종의 행위 속에서만 믿음일 수 있다. 본회퍼 목사님의 이 한마디, 믿는 사람만이 복종하고 복종하는 사람이 믿는다. 이 말은 참으로 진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복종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 주님을 따르고 복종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말씀이죠. 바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복종으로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중대한 것은 복종의 행위뿐이다. 복종의 행위만이 갈등을 종식하고 분쇄한다. 이 행위 속에서만 우리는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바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복종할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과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변명이나 미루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고 하는 주님의 부르심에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나를 향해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매 순간 모든 상황에서 행동과 복종을 요구하는 자는 나다. 다른 사람의 자질을 따져 물을 시간이 남아있지 않다. 내가 행동하고 내가 복종하면서 다른 사람의 이웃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부르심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적용할 때 우리는 그 복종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2장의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장식합니다. 복종이 무엇인지는 복종하면서 배우는 것이지 질문을 통해 배우는 것이 아니다. 먼저 복종해야 진리를 알 수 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양심과 죄의 갈등에서 벗어나 우직하게 복종하라고 요구하신다. 제2장을 마무리하는 이 문장은 저에게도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때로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변명을 하거나 유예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요. 즉각적인 복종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 복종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복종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복음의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3장에서는 단순한 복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세리 마태를 부르셨을 때처럼 이 시대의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런저런 변명 또는 다른 설명, 질문 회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담대하게 복종해야 한다는 것. 단순한 복종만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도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많은 명령들 피하고 싶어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 부르심, 명령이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면 오늘 이 책의 내용처럼 네 주님, 제가 즉시 복종하겠습니다. 즉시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세리 마태처럼 즉시 주님을 따르는 단순한 복종, 그로 인한 자유와 기쁨, 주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